와, 대박!
대박?
와! 올라가. 장난 아니에요. 저 안에 봤는데 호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와, 일단 네, 먼저 올라가 볼게요.
오케이.
와, 근데 날파리가, 와, 모두 검정색 날파리가 장난 아닌데, 아직까지는 특이하게도 뭐 박쥐는 없어.
저 뭐지?
그렇죠? 오케이. 일단 내가 넘어가서 이쪽 건너편 상황을 내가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아시겠죠? 오케이. 호수입니다.
와.
지금 아래에서 봤을 때보다 생각보다 수심은 얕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바닥에 보면 박쥐 쪽에 그런 배설물들의 이런 흔적들이 있긴 한데 지금 한창 또 박쥐 때문에 예민한 시기긴 하지만 이거 마스크 쓰고 가야 되나? <laughs> 이게 좀 박쥐가 걸리긴 한데 일단 들어가 보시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역시 내비실은 한 번만에 올라옵니다. 생각보다 일단 공간은 좁은 것 같은데 저기 밑에가 수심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곱등이도 보이는 것 같고. 오케이, 가보시죠. 입사하고 있어요. 말도 제대로 안 나. 약간 박쥐 떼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벌써 날파리들이 되게 많고 수중 바닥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박쥐의 움직임은 보이지는 않고. 정사님 잘 따라오고 있어요? 오케이.
네, 마스크 한번 제가 쓸까요? 마스크? 오케이. 오리발에 메인 마스크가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 백업이 있으니까. 긴장되네요. 일단 제가
씹혔어.
뭐가 씹혔다고? 배고파요? 되게 오픈워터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마스크의 습기가 장난 아니야. 지금 멘탈 아니에요. 일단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 바위 밑으로 수중 구간들이 있어요. 와, 되게 지금 긴장되고 되게 좋은 발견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정원사님 <clears throat> 들어가실 수 있겠어요? 오케이, 한번 가보시죠. 거기 천장 넘어가서 저 연결되는 천장에 그것도 연결 구간이 있는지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밑에 구간을 봤는데 밑에 구간은 아쉽게도 약간 막혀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물고기가 서식한다는 것을 우리가 밝혀냈습니다. 변호사님 괜찮아요? 그 바위 밑에 어? 바위 밑에
물고기가 있어. 이게 뭐야? 이런 동굴에 쓰레기가 있다니.
플라스틱?
네.
아, 물이 있긴 있는데 너무 좁아. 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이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씨, 곱등이도 씨, 장난 아니네. 헐. 곱등이 파티야, 곱등이 파티. 오, 물고기. 막혔어, 막혔어. 오, 씨. 저기가 막혀갖고.
곱등이 장난 아니네. 와, 여기도 물고기 한 마리 있네.
응.
이 물고기는 뭐지?
곱등이가 엄청 많아.
장난 아니야. 이 구간이 마지막 구간입니까?
응.
일단 여기가 육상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이 마지막 구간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볼게요, 제가. 우와! 대박, 대박! 와, 와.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와. 호수가 넓은데 찾은 것 같아. 네, 잠깐만 있어봐요. 네, 이 옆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나중에 드론을 넣어야 될 것 같아.
깊어요, 조심하세요. 안전하게 나갈 수 있기를. 뭐 이런 우리가 이때까지 왔던 동굴에 비하면 뭐 그렇게 좁은 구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중 구간이라 안 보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날파리 엄청 해야 돼. 네, 이거 보인다. 그래서 하다 보니 밑에는 이렇게 막혀있는 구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거기는 뭐, 별로 이렇게 치고 있는데. 일단 조심해서 내려가보시죠. 김하세요. 역시 유학파 출신이라 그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과연 우리 오리발은 잘 있을까요? 빠밤! 완벽한 위장이었죠.
자,
오케이. 좀비 잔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탈출!
출.
역시 바깥 세상이 좋습니다. 코에 날파리 들렸어. 오케이. 와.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곱등이와 날파리들의 천국이네요.
오케이.
아시죠?
가시죠. 이거 수중 구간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봅시다.